코로나십구로 외국인 노동자의 입국길이 막히면서 영농촌 농가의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. 충청북도와 대학 그리고 농협이 대학생들에게 학점을 인정해주는 농촌인력 지원 사업을 전국 최초로 도입했습니다. 안정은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진천의 한 수박 재배 농가에 대학생 이십여 명이 모였습니다. 학생들이 해야 할 일은 수박 새순 정리하기. 처음 해보는 일에 작업 속도는 더디지만 집중도만큼은 최고입니다.
솔직히 좀 덥고 힘든데 그래도 제가 다른 이제 농사하시는 분들한테 도움 되는 거니까 기쁘게 일하고.
하우스 밖에선 폐비닐 수거 작업이 한창입니다.
안에 파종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뭐 이런 생소한 비닐 뜯기 작업도 처음 알았고 이런 걸 어르신들이 하시기에는 많이 힘들 것 같아서 저희가 하는 거가 되게 뿌듯합니다.
충청북도와 대학, 농협이 손을 잡고 전국 최초로 학점을 인정해주는 대학생 농촌인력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
대학과 농협과 자원봉사센터가 추가됐는데 앞으로 각 유관기관 단체와 부족한 일손을 돕도록 힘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대학생까지 동원하는 고육지책은 농촌의 심각한 인력난 때문입니다. 실제로 농촌 인력의 대부분을 차지해온 외국인 노동자가 지난해부터 코로나십구로 한 명도 입국하지 못했습니다. 국내 인력은 일당을 떠나 구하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.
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와서 해달라 그러면은 에이 차라리 그냥 놀지 안 가요 이런 식으로 아예 안 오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그나마 와주니까 너무나도 고맙고.
대학생 인력지원단이 극심한 농촌 일손 부족 현상을 얼마나 해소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씨제이비 안정은입니다.